5월 24일 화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6일 지방선거 경상북도지사 후보 인터뷰. 오늘은 국민의힘 이철우 후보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제가 목이 좀 쉬었습니다. <laughs> 예.
네. 네, 먼저 그러면 이 재선에 도전하게 된 출마 이유부터 말씀해 주시죠.
예, 지난 4년 동안 재난운동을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아침 5시부터 일어나서 소통하고, 한 달에 한 10,000km 다니고, 그래서 이제 성과도 많았죠. 뭐, 공항도 유치하고, 그 다음에 투자 유치도 당초는 4년간 20조 한다 했는데 30조가 넘었고, 우리 공무원 청렴도도 1등급 올리고, 등등 이런 게 많았는데, 인구가 계속 줄어드는 거예요.
예.
또 소멸직이 계속 나타나고, 그래서 이번에는 새로운 방향을 잡아야 된다. 우리나라 수도권 집중 현상을 막지 못하면 지방은 완전히 소멸된다. 그래서 지방화 시대를 열기 위해서 지금 출마를 했습니다.
예. 현직이시니까 이제 본인 소개는 좀 생략하도록 하고요.
예.
지난 4년 동안 그러면 가장 중점을 둔 일, 성과로 소개하고 싶은 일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우선은 뭐니 뭐니 해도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을 우리 의성 군위 지역에 유치한 건데요.
예.
이 공항은 앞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면은 문화예술 관광의 시대가 열립니다.
예.
그래서 우리 공항은 반드시 지역을 완전히 새로 바꾸는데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투자 유치, 배터리라든지 반도체 이런 부분에 대해서 투자를 많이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성과가 있다고 보고, 뭐니 뭐니 해도 공무원들을 근무하는 자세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그동안 우리 경상북도가 청렴도가, 공무원 청렴도가 저 하등급이었는데 우리나라의 최고 상등급을 올렸고요. 그리고 그 정부 시책평가를 하는데 2년 연속 최고 등급을 받는 등 공무원이 많이 바뀌었다는 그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유치, 그리고 배터리나 반도체 투자 유치, 그리고 공무원 청렴도를 높게 했다.
예. 투자 유치. 예, 예. 예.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4년 더 하고 싶은 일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 공약들 소개해 주시죠.
예. 그거는 뭐, 우리 윤석열 대통령 정부에서도 대구 경북의 1호 공약이 통합신공항을 제대로 빠르게 만드는 겁니다. 그것을 제대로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투자 유치는 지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문화예술 관광의 시대가 옵니다. 문화예술 관광 분야에 투자를 많이 해서 경북으로 사람들이 몰리도록 해야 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방시대를 열어야 됩니다. 지금 수도권 병, 특히 서울 병이 걸려서 주택 문제라든지 저출생 문제라든지 이런 게 해결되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지방을 500만 단위 정도로 묶어야 된다. 그래서 대구 경북도 통합하고 그 충청권, 호남권, 그다음에 부울경 이렇게 통합을 해야지 수도권과 경쟁이 되고 또 지방도 나름대로 경쟁력을 갖추는 그런 시대로 열어서 완전히 지방이 수도권보다 더 살기가 좋은 그런 지역으로 바꾸는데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통합신공항을 이제 제대로 또 하고 또 4차 산업혁명 투자 유치도 계속해서 하도록 하고 이제 지방시대를 열어야 한다면서 500만 단위로 이제 묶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주장하셨는데요.
예. 예, 계속하고. 예. 예, 예. 예, 예.
또 상대 후보인 임미애 후보는 이 후보가 지난 4년 동안 대구 경북 행정통합에 매달려서 허송세월을 했다 이렇게 비판을 했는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반박하시겠습니까?
예. <laughs> 예. 그 허송세월이 아니고요. 그럼 4년이 아니고 연구하고 실질적으로 한 것은 한 1년 미만 했고요. 그래서 대구 경북 통합에 대해서 경북은 찬성이 50%고 반대가 35% 나왔는데 그래서 그 정도로 가지고 추진하기는 좀 어려운 거 아니냐. 한 70% 정도 찬성이 나와야 된다. 이래서 국가 과제로 넘겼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한테도 우리가 지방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현재 17개 시도 광역자치단체로서는 경쟁력이 없다. 어떻게 30만도 광역이고 70만도 광역이고 그 경쟁이 없으니까 500만 단위로 엮어서 수도권과 경쟁을 하고 중앙정부의 권한을 다 넘겨줘야 된다. 이래서 우리 대구 경북에서 시작해서 광주, 전남, 대전, 세종 이런 사람도 같이 하자. 이렇게 많은 분위기를 조성됐기 때문에 허송세월 아니고 새로운 지방화 시대를 여는데 주춧돌을 놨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행정통합 등 대구와 또 협력해야 할 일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당초에 홍준표 대구시장 후보와 이 후보 간의 갈등 관계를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최근에 보니까요. 공동 유세 이야기도 나오고 걱정할 필요가 없어 보이네요.
예. 뭐 홍준표 후보가 우리 국민들이나 대구 경북 시민들이 아는 인상이 좀 독불장군 아니냐 그렇게 해서 걱정하는 것 같고요. 저와는 개인적으로는 선후배고 또 대통령 후보 지난번에 5년 전에 나왔을 때 그때 제가 사무총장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호흡을 맞추고 그리고 홍준표 후보는 강한 면도 있지만 인간적인 면모도 정도 많고 인간적인 면모도 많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또 이번 선거 관련해서도 공동유세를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협조하는데 큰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음. 예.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예. 이제 새 정부도 출범을 했는데 윤 대통령과 또 친한 사이로 알려져 있는데요.
예.
정부와의 협력과 예산을 확보하는 등에 있어서 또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지만 또 반대로 이전처럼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대처할 생각이신가요?
예. 그전에는 MB 또 박근혜 대통령은 우리 지역 출신이라서 우리 지역에 표를 많이 줬지만 좀 양보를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있었고 우리 스스로도 다른 지역에 대해서 좀 미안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양보를 했는데 이번에는 우리 지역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대구 경북 때문에 대통령이 당선됐다고 본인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은혜를 갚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음. 예.
그리고 개인 친분을 떠나서 대구 경북이 그동안 발전이 좀 더뎠기 때문에 이번에 우리 대구 경북에서 확실히 윤석열 정부와 호흡을 맞춰서 예산도 많이 따고 또 지역 발전도 이룩할 수 있도록 하는 좋은 기회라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질문을 여쭙겠습니다. 이 통합신공항이 지금 윤 정부의 대구 경북 제1호 공약으로 채택이 됐는데요. 이게 어떻게 추진될 계획인가요?
현재는 군공항 이전 특별법에 따라서 추진을 하면은 제대로 가고 있고요.
예.
단지 우려하는 목소리들이 K2의 땅을 팔아서 공항을 짓는데 그 땅값이 공항 짓는 값이 되겠느냐 이런 걱정들을 합니다.
음. 예.
그런데 그것은 국가기관에서 공사를 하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대통령께 LH가 공사를 하면은 국가기관에서는 국가사업 아니냐. 그리고 나중에 땅값이 모자란다든지 하면은 그때 재정 투입이라든지 하면 되지. 지금부터 재정 투입하고 들면은 가덕도하고 새만금 공항 함께 묶여서 오히려 더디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순조롭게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특히 우리 정부가 되었기 때문에 일하는데 큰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별 문제 없이 통합 신공항이 제대로 이제 지어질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능력에 따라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그럼 우리 도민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전해주시죠.
예. 도민 여러분, 이번 선거는 국민의힘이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 주셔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만들고 난 다음에 지방 권력이 지금은 다 민주당에 있습니다. 대구 경북뿐 아니고 전국에서도 힘을 받을 수 있도록 대구 경북에서 여러와 같은 성원을 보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저도 혼자 100m 달리더라도 최선을 다하듯이 지금 목이 쉬도록 전 시군을 다니면서 죽도록 하고 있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고 성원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6일 지방선거 경상북도지사 국민의힘 이철우 후보 만나봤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